세상에 반갑습니다. 김후율입니다. 네, 저번 게임에 이어서 플레이해보죠. 유물을 찾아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A few moments later.
길을 잃은 게 아닙니다. 네. 자, 보면은 여기로 내려가는 게 맞아요. 어, 헥토파스카키.
Why are you running? Why are you running?
지랄로 진짜. 아,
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 He fucked up.
아이 씨발. 꺼져. 자, 여기로 가서 지나간 다음에 어? 오케이, 무시해주면 되고. 아, 또 얘 있네. 아, 정말 미치겠. 하! 어딜! 나의 엉덩이를. 잘 가시고, 오케이. 여기로 올라가야 돼. 그 다음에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허! 헥토박스! 오케이, 좋아. 됐다. 여기로 간 다음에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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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휴. 어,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갑자기 악몽이 떠올랐어. 저기서, 저기서, 저기서 죽었던 악몽이 떠올랐어. 아하! 오케이. 올라가요. 오, 올라갑니다. 휴. 피티에스디 돋을 뻔했네 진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점프하고. 독댐 받아도 어쩔 수가 없어. 참아. 그래, 너는 강인하다고. 참을 수 있어. 괜찮아. 넌 남자니까. 독댐 따위 무시할 수 있지. 하! 오케이, 감사합니다. 다시 올라가고. 조졌네. 데미지 받으면서 그냥 올라가야 돼. 오케이. 휴. 모든 바다의 눈물. 새로운 맵이다. 세상에. 어, 누구세요? 눈나? 눈나? 오! 오! 오, 세상에. 세상에. 오, 눈나. 사랑해요. 오, 안녕하세요. 우리 어, 멈추자고요? 어디, 어디서 쉬는 거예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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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어, 내면의 무거운 짐을 안고 있다는 게. 그렇죠. 좀 많이 쌓였죠. 네, 무거워요. 안녕하세요, 미리암 씨.
Has summoned me.
아, 진홍빛 그림자가 날 이곳에. 아, 그러게요. 약간 좀 조명이 <laughs> 어 조명이 어 좀 불그스름하네요.
Something in this suffering land, a will that eludes my understanding, decided that I alter the course of my journey and brought me to this place.
아, 여행 중이었어요? 아, 그거 게스트하우스 같은 거 알아보셨구나. 아, 저도 막 지나가던 참이었는데. 저도 여행 중이었어요. 그 맵이 좀 넓더라고. 아, 아, 어.
And if it has sanctioned this meeting, it must be because we are being put to the test, destined to mutually help one another under its watchful gaze.
아, 예정됐어요. 우리 운명이에요? 우리, 우리 운명이에요?
This crystal that lies before us is what allows me to travel to distant lands.
세상에 그럼 오늘부터 일 일, 일 일인가? 어, 오늘, 오늘부터 일 일이다.
But, as you can see, it is cracked and its magic extinguished.
어, 자기야.
To restore it, I must find I beg you, allow me to show you one of them.
나 그, 그거 상관없고 일단은 자기야, 자기야, 우리, 어, 어, 알, 알았어.
It lies.
자기야, 자, 어디가, 자기야, 자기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여기, 아,
This is one of the portals of the Blue Rose that guard each and every one of the crystal shards.
오, 오, 왜 이렇게 으쓱한 대로 데리고 왔어요, 자기야?
The force of its magic will not allow me to enter.
오, 오,
Pray, help me, anonymous warrior. Enter in my stead and retrieve the shards.
조, 조각 되찾아, 아이,
I must return to my kingdom, and I must not tarry.
어디 가는데? 에? 어디, 어디 가요?
Help me, warrior. Enter the...
저, 저 우리 오늘부터 일 일 아니에요? 오늘, 오늘, 오늘부터 일, 일 일인데 운명, 운명적인 만남. 자만추. 어? 자만추 아니에요? 자고 나서 만, 아, 그게 아니지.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아씨. 아, 아니, 이렇게 운명적으로 만나는 것은 처음이라서. 어, 어, 근데 더 이야기는 안 돼요?
Help me, warrior.
왠지 퐁퐁남 된 것 같은데. <laughs> 왠지, 왠지 퐁퐁남 된 것 같은데. 어? 아니, 자연스러운 만남이라면서 운명적인 만남이라면서 지금 뭐 일만 시키고 지금 뭐지? 아, 아, 분위기도 좋았는데 아씨, 아니었나 보네. 나만, 나만의 착각이었네. 아, 기분 탓인가? 오케이. 아, 누나 좋았는데. 뭐지? 저 카운트는 뭐야?
카운트 뭐지? 일 분 십오 초인가? 한 시간 십오, 십오 분인가? 아, 아, 일 분 십, 일 분 십오 초, 일 분 십오 초, 일 분 십오 초. 뭔가를 찾아야 된다. 빨리 간다. 간다. 김후율. 타임 어택. 개쩔지. 개고수. 어, 빠르게 올라가서. 아, 나와 이 새끼야. 오케이, 올라가서. 오케이, 그 다음에 쇼컷 하나 뚫어놓고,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오고, 아, 안 나왔고, 여기 올라오고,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고, 오케이, 그 다음에 슬라이딩. 좋아. 한 방에, 한 방에. 하, 못 갔어. 한 방에 못 갔어. 오케이, 다시 가고, 그 다음에 쇼컷 하나 뚫어놓고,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쭉쭉 간 다음에 못 가. 빨리 와야 돼, 쟤가. 오케이, 얘가 오고, 그 다음 점프해서, 하, 오케이, 됐어. 대각, 대각 무빙, 대각 무빙. 오케이. 그리고 나서 여기 가고, 어디 가 우리? 우리 어디 가야 돼? 이십이 초야. 가야 돼 우리. 빨리 빠르게 가야 돼. 뭔가 찾아야 돼 지금. 빠르게 올라가야 돼. 오케이, 좋아. 다시 넘어가고. 오케이, 다시 슬라이딩. 그 다음에 어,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오, 오, 오. 잠깐만. 어디 있는데 씨. 뭐가 어디 있는데.
또 죽었네. 재미없는 게임이야.
이래서 나한테 시켰구나. 저 꽃뱀이었네. 어? <laughs> 저, 저 꽃뱀이었네. 지가 노가다 뛰기 싫으니까, 어? 얘 퐁퐁남 된 게 맞았네. 아, 씨, 진짜 개빡치네. 퐁퐁, 퐁퐁남이었네 나. 퐁퐁남이어서. 어? 뭐 운명 데스티니 어쩌고 저쩌고 하더만은, 어, 이렇게 개 씹노가다 그냥 빠르게 빠르게 가라고, 어? 이렇게 지가 못하니까 나보고 그냥 시켜가지고, 씨. 개 같은 거 또 속았다. 후유라 또 속냐? 어? 후유라 또 속아. 아유 제기랄. 내가 업적 때문에 깬다 진짜. 어? 아이씨, 또 속아가지고 씨. 가자. 대기. 누나가 그럴 리가 없어? 누나가 그랬어. 아! 자, 인간은 학습하는 동물이에요. 네, 인간은 학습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이거 외울 수 있다. 무지성으로 그냥 돌격해가지고 맵을 외우면 된다. 어, 그런 의미인 것 같고. 오케이. 좀 느리다. 오케이, 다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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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다시 슬라이딩 한 다음에 빠져가지고 장치를 아, 떨어지고 장치를 딱 때리고 밟고 올라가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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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이딩 한번 조지고, 그 다음에 올라타고 못 올라탔고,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그 다음 장치 한번 딱 때려주고 대기한 다음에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대기를 해줘요. 그러면 밑에 있는 애가 올 거야. 어, 깜짝이야. 그 다음에 기사님 출발하시면 바로 그냥 옆으로 점프해가지고 슬라이딩 이렇게 점프 점프 오케이. 다시 점프 올라타고 올라타고 슬라이딩 오케이. 그다음 내려가 쭉 내려가다가 점프해서 잡아주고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여기서 잡으면서 여기서 떨어져 떨어져. 그 다음에 다시 슬라이딩으로 가야 돼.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어라? 단 저거?
Look, the portal of the Blue Rose has closed.
저, 저거밖에 안 됐네. 오케이. 어, 미, 이름 뭐였지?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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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네? 아닌데 뭐지? 하여튼 누나 이제 우리 우리 다시 하는 거예요?
The shard has returned and the crystal is reforming.
네.
I beg thee, help me retrieve the remaining shards.
아니 십팔. What the fuck? <laughs> 남은 걸 계속 도우라고요? 아니 <laughs> 십팔 퐁퐁남 됐다. <laughs> 참여자가 아니라 퐁퐁남 됐다. 퐁퐁남.
You have found some of my brothers.
음흠.
Though I still ask you to find the rest of them. Please, keep this canvas made from the gold of our faces, and my brothers will guide you. Penitent one, in finding these holy brethren of mine, you have completed the vision of my birth, which was painted on a sleeping canvas. My name being Hothinero, I was born of the moon and of the torment of a brave bull, and of myself by the grace of high wills, my holy brethren.
세상에. 음. 오케이, 보스전 한번 시작해보자고. 오 세상에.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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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일단 한번 맛봤으니까 오케이, 할 수 있어 이제.
Two thousand years later.
저 마지막 패턴 불꽃 오케이 하네. 근데 얘가 이렇게 나한테 표식 찍는 건 뭐지? 어, 깜짝이야. 오케이. 꼬리로 공격하는 건 아닌 것 같고. 꼼수 지금 지금 써야 돼. 피해! 꼬리 올라온다. 아, 잘못 잡았다. 안 된다. 지금 안 닿는다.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아, 잠깐만. 아씨, 미쳤다. 한 번 빨고. 그 다음에 지금 궁을 써. 오케이. 존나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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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여기요. Yes. 잡았다. 뭐지? 오. 나는 지금 내 요람이었던 은의 재로부터 깨어났다. 기적이 날 부른다. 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Do not fear my body, through which so much lightness and darkness pass, nor my visage, which appears disfigured from behind.
빛과 어둠이 통과하는 내 몸도 이 황금 철장 뒤에 훼손되어 보이는 내 얼굴도 두려워하지 마세요.
Solidad by name.
저의 이름은 솔데다드. 교황 성하의 명에 따라 기적이 장식하신 이 철장에 갇혔습니다.
I was locked up on the orders of His Holiness in this cage, that the miracle then the high will has granted me the opportunity to help while my body remains.
왜요? 나의 몸은 푸른 불꽃이 되었으나 신께서 나에게 당신을 도울 기회를 주셨습니다.
I will wait, sleeping, until you hand the knots over to me, so that my hands of smoke may tie them, thus expanding the mysteries Of your rosary.
당신의 매듭을 나에게 가져와 내 연기로 된 손으로 묶고 응? 묵주의 신비를 확장할 수 있을 때까지 나는 여기에서 잠을 자며 기다리겠습니다. 연기로 된 손으로 묶고. 아, 본인 손으로 묶어준다는 소리구나. 어. 주자.
Now let my fingers tie a new.
손가락으로 새로운 신비를 엮어드리죠. 감사합니다. 묵주의 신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Do you have more knots for me, penitent one?
있나? 몰라. 어, 있네. 오케이.
Do you have?
또 있나? 또 있네. <laughs> 묵주 깨먹었네. 어. 또 주세요.
Return once you may your heart be free of sin.
마음의 죄에서 자유로워지기를. 아, 없나봐 이제. 그러면 이제 나는 묵주 이제 막, 오, 세 개 더 뚫렸어.